거꾸로 수업 평면도형 육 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 부채꼴의 성질이었는데요. 아주 정말 중요한 내용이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어, 복습하겠습니다. 자, 원에서 지금 부채꼴 두 개가 있는데 중심각의 크기가 같도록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중심각의 크기가 같은 두 원은 어, 어떨까요? 완전히 포개어지겠죠. 따라서 호의 길이, 중심각의 크기가 같은 두 부채꼴은 호의 길이가 같고 또 뭐도 같다? 네, 부채꼴의 넓이도 서로 같게 됩니다. 자, 그 내용을 했고 그 다음으로 어떤 내용이었어요? 바로 여기네요. 중심각의 크기가 두 배, 세 배, 네 배 이런 식으로 커지면 부채꼴의 넓이도 두 배, 세 배, 네 배가 되고 호의 길이도 두 배, 세 배, 네 배 됩니다. 즉, 어떤 원에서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는 뭐에, 그렇죠. 중심각의 크기에 정비례한다 라는 걸 우리가 배웠었죠. 자, 그걸 토대로 우리가 여러 가지 문제도 풀었습니다. 자, 문제 삼 번에 이 번 보면은 중심각의 크기와 부채꼴의 넓이는 정비례하기 때문에 사십 도일 때 육 제곱센티미터였다면 어, 백육십 도일 때는 엑스제곱센티미터다 라고 해서 비례식으로 x를 구하는 것까지 우리가 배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배울 주제는 바로 부채꼴에서 현의 성질입니다. 자, 여기 그림 볼까요? 여기 그림도 마찬가지로 원이 있는데 원의 두 부채꼴에서 중심각의 크기 같아요. 이 중심각의 크기 같은 두 부채꼴의 현의 길이는 어떨까요? 네, 현의 길이는 어, 당연히 같겠죠. 왜? 자, 중심각의 크기가 같다고 했고 원이니까 반지름의 길이는 같죠. 자, 그러면은 이때 삼각형 오에이비와 오씨디는 서로 합동이기 때문에 에이비의 길이와 씨디의 길이도 같아지게 된답니다. 자, 다시 부채꼴에서 어, 어, 한 원 또는 합동인 두 원에서 중심각의 크기가 같은 두 부채꼴의 현의 길이는 어떻다? 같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반대로 어떤 것도 이야기할 수 있냐면, 자, 원이, 원이 있고요. 자, 원에서 자, 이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는 몰라요. 모르는데 이 두 부채꼴의 현의 길이가 같대요. 자, 이렇게 현의 길이가 같으면 뭐다? 중심각의 크기도 같다라는 사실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시 정리할게요. 현의 길이가 같은 두 부채꼴이 있다면 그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는 어떻다? 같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삼 번 내용은 이따가 해볼게요. 문제 사 번 먼저 풀어보겠습니다. 어, 자, 에이비씨가 정삼각형이라고 했으니까 지금 이 길이가 모두 같겠죠. 어, 그런데 보니까 이 에이비는 이 부채꼴 오에이비의 현이죠. 자, 지금 이 상황이 어때요? 지금 이 현의 길이가 모두 같죠. 현의 길이 같으면 어떻다? 중심각의 크기도 모두 같아야 합니다. 자, 그럼 여기 중심각을 A라 그러면은 여기도 A, 여기도 A가 되겠죠. 자, 그런데 중심각을 다 더하면 몇 도가 돼야 됩니까? 삼백육십 도가 돼야 되는데 중심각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한 각의 크기는 몇이다? 삼백육십을 삼으로 나눈 백이십 도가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문제 오 번 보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에이오비와 비오씨의 중심각의 크기가 같네요. 그러면은 호 에이비의 길이와 호 비씨의 길이는 어때요? 중심각의 크기 같으니까 같죠? 또 지금 호 에이씨의 길이, 지금 호 에이씨의 길이는 호 에이비 길이의 두 배가 됩니까? 네, 두 배가 되죠. 그래서 이것도 성립한다. 자, 그 다음 삼 번 보겠습니다. 어, 중심각의 크기 같을 때 현의 길이, 에이비의 길이와 비씨의 길이는 어떻습니까? 네, 같게 되겠죠. 자, 사 번 이따 해볼게요. 별표 치고. 오 번. 어, 부채꼴 에이오씨의 넓이와 부채꼴 에이오비의 넓이를 비교하라고 되어 있네요. 보면은 부채꼴 에이오비의 넓이는, 이 부채꼴의 넓이는 어, 에이오씨 넓이랑 비교해보면, 자, 당연히 이 파란색 부채꼴 넓이의 두 배가 이 노란색 부채꼴 넓이 되겠죠. 그러니까 얘도 성립합니다. 자, 육 번은 이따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우리가 배운 내용을 통해서 충분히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은 아까 선생님이 삼 번은 안 했죠? 자, 삼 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음, 부채꼴에서 부채꼴이 있을 때 부채꼴에서 호의 길이와 부채꼴의 넓이는 정비례한다고 했습니다. 뭐와 정비례? 얘는 중심각에 정비례한다고 우리가 배웠었죠. 자, 그런데 과연 현의 길이도 중심각의 크기와 정비례할까요? 자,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지금 씨오비와 비오에이 이 각의 크기는 같습니다. 각 씨오비에 해당하는 현의 길이는 이 빨간색이고요. 그 다음 어, 각 씨오에이에 해당하는 현의 길이는 이 파란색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중심각이 빨간색에서 파란색으로 중심각이 두 배가 됐으니까 현의 길이도 빨간색에서 파란색 두 배가 될까요? 즉 지금 비씨 길이의 두 배가 바로 씨에이의 길이가 될까요? 자, 이거는 성립하지 않습니다. 자, 왜 성립하지 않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일단은 딱 봐도 어, 비씨 길이의 두 배를 한 게 씨에이보다는 클 것 같죠? 네, 실제로 큽니다. 그 이유는 지금 보면은 일단은 에이오비와 비오씨의 각의 크기는 같으니까 비씨와 에이비의 길이는 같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이 곱하기 비씨를 어, 뭐라고 써볼까요? 네, 비씨 더하기 비씨로 쓸 수 있는데 지금 비씨의 길이와 에이비의 길이가 같다고 했으니까 비씨 하나 대신에 얘를 에이비 더하기 비씨라고 쓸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씨에이 길이를 볼게요. 지금 우리 삼각형에서 어떤 걸 배웠습니까? 네, 두 변을 더하면 나머지 변보다 길다라는 걸 배웠죠. 삼각형에서 삼각형이 이루어지는 조건을 배울 때 삼각형에서 두 변의 길이의 합은 나머지 변의 길이보다 더 크다. 따라서 에이비 더하기 비씨는 지금 이 두 변이니까 나머지 씨에이 변의 길이보다 더 커야 합니다. 따라서 어쩌다 이 곱하기 비씨는 씨에이와 같지 않다. 이 곱하기 비씨가 더 크다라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자, 이 내용이 어려운 친구들은 방금 우리가 한 내용의 결론이 뭐다? 네, 한 원에서 현의 길이는 중심각의 크기에 정비례하지 않는다라는 걸 알아둡시다. 자, 다시 원이 있을 때, 자, 현의 길이, 자, 이렇게 있을 때 이거에 대한 현의 길이는 얘고요. 그 다음에 이 전체에 대한 현의 길이는 얘죠. 그러면은 어떻다? 네, 중심각이 두 배가 됐다고 해서 현의 길이가 두 배가 되는 것은 아니다. 그럼 두 배가 되는 것은 뭐다? 호의 길이와 또 부채꼴의 넓이는 두 배가 되지만, 즉 호의 길이와 부채꼴의 넓이는 뭐에 정비례하지만, 네, 중심각에 정비례하지만 현의 길이는 정비례하지 않는다라는 사실 우리가 알아둡시다. 자, 그럼 수업 시간에 봅시다.